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칠월 이 차 업데이트 안내. 자, 드디어 여러분 신규 캐릭터 담연이 이번에 업데이트로 또 출시가 되고요. 그 다음 저승컴퍼니 이 차 업데이트부터 시작해가지고 맵과 이것저것 이제 만물상 이런 것들이 이제 등장을 하기 시작했죠. 한번 같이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업데이트 첫 번째는 이 차 업데이트에 찾아잡아라라는 맵을 같이 보도록 하겠어요. 저 이거 아직 안 봤어요. 야, 이 지들이 만들어 놓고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 쟤는 공격이 안 된대 놓고 왜 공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야? 자, 우선 요렇다고 하고요. 근데 이거 개인적으로는 팀, 내가 팀 초대해서 할 수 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요런 식으로 자기 기술을 부여해가지고 아누비스 그 술래잡기? 그거처럼 이렇게 해서 골인을 하는 그런 맵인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주마등 상영관, 저승컴퍼니 채널 신규 맵 주마등 상영관을 업데이트합니다. 주마등 상영관 입장 시 과거 이벤트 맵 중 인기 있는 팀전 맵이 랜덤으로 등장하고요. 팀전 십 대 십 인원으로 매칭하여 진행한다고 합니다. 깃발 대찰 쟁탈전, 앙리성 초성게임, 죽음의 오엑스 게임, 트로이 서바이벌, 카오스 트레인의 리더의 딜레마, 언더월드 대탈출, 트로이 로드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 이거 다 그거네요. 줄줄이 따라가는 거. 뭐 이런 것도 달아줘? 기획자 코멘트. 과거 인기 맵들을 플레이할 수 있는 공간을 저승컴퍼니 채널에 마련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러너 여러분들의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팀전 맵을 랜덤 구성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 이 뜻을 내가 해석해줄까?
재탕으로, 재탕이라고 지랄하지 마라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의 코멘트는 이거다. 우리는 이렇게 해서 이걸 넣은 거고 맵이 없어서 넣은 게 아니다. 그러니까 재탕이가 욕하지 마라 이거 아니야. 결국은 씨발 재탕할 거 다 했는데 결국은 자기들이 자기들 생각으로 넣은 거니까 욕하지 말라는 거잖아. 사람이 제 사람들이 재탕 가지고 욕 존나 하니까. 근데 결국은 재탕인데 씨발 왜 욕하면 안 되는 거야? 개웃기네. 만물상 저승컴퍼니 채널 쇼핑몰 카테고리 내 만물상을 업데이트합니다. 이 만물상이 여러분 존나 이해가 안 가던데 나는. 만물상 전용 아이템들은 엽전으로 구매 또는 판매하여 발생하는 차익으로 엽전을 획득할 수 있고요. 만물상 내 아이템은 한 시간마다 가치가 변동되며 판매 시 현재 구매가의 십 퍼센트가 수수료로 적용됩니다. 그래프를 통해 각 아이템들의 이전 가치를 확인할 수 있고요. 한 달 그래프는 팔월 삼일 정보 이후부터 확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구매한 아이템들은 즉시 마이룸으로 지급된대요. 그러니까 주식 같은 거라니까 이거 존나 웃겨. 이거 막 이거 확인해가면서 그래프 확인해가면서 이, 이 지금이 싼 거네 그러면 구매해야 되고 약간 이런 식이야. 머리 존나 아파 진짜. 아 무슨 전체 영화 게임에 저딴 걸. 기획자 코멘트. 저승 컴퍼니 이벤트를 통해 처음으로 개발되어 지급된 엽전의 새로운 활용처로서 런너님들께서 엽전을 활용해 추가 수입을 기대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만물상에서 거래 가능한 십이 종의 아이템은 한 시간마다 다른 가치를 가지게 되며 런너님들이 구매하실 때보다 오를 수도 낮아질 수도 있는 투자 컨텐츠입니다. 과도한 투기는 지양하시길 바라며 런너 여러분 모두 투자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과도한 투기 이지랄 씨발. 야, 저런 거 보고 어린애들이 과도한 투기가 안 되겠냐고. 어른들도 자세가 안 돼서 씨발 노름 같은 거 하기 시작하면 빠져나오지를 못하겠는데 어린애들이 일단 투기 같은 거에 한번 눈 뜨면 엄청 장난 아니야. 애들 뭣도 모르고 부모님도 존나 쓸 것 같은데 난리 나는 거 아니야? 저승컴퍼니 이 차 캡슐 기계. 자, 저승컴퍼니 공원 내 저승컴퍼니 이 차 캡슐 기계를 업데이트합니다. 월선화 크라운이라고 능력치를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행운 육십에 최가 컨. 어, 똑같네. 패스. 그래서 서머 드림 세트라고 해서 요렇게 나와 있는데, 어, 이번에 옷이 생각보다 남자 거 괜찮은데? 자, 기타 저승컴퍼니 업데이트. 상점 내 혼이 나간 지렁이를 업데이트합니다. 지렁이가 역시 또 나오기 시작했어요. 씨부랄 거. 지난번에 안 팔 때부터 알아봤어. 개새끼들 사만 구천 원짜리 패키지 다 샀더니만 이제 지렁이를 쳐팔고 지랄렘이 그냥. 혼이 나간 지렁이를 미끼로 낚시 시 구성품 중 확률적으로 아이 족같은 거 진짜. 행운 백 퍼센트 이지랄. 결국은 그거예요. 이거 지금 간풍지 같은 거잖아. 아스칼론 이화 월백 흑화 월명 씨발. 이거 지금 그거 아니야. 나 씨, 감정에서 다 끝나고 겨우 얻었는데 근래 새끼들 쳐 주지도 않을 거면서 또 지랄하네. 이번에 아바타템 아닌데 옵션은 좋은 거 아니잖아. 어쨌든 요런 식으로 출시가 되는. 근데 또 이쁜데? 날개는? 자, 상점 내 저승 플러스 패스 이 차 아이템을 업데이트합니다. 이천구백 원. 이거 아마 업데이트 할 때마다 이천구백 원씩 지르셔야 될 거예요.
컴퍼니 복지상자 한 개 사용 시 구성품 중 확률 이 회. 근데 이거 진짜 개짜증나긴 하는데 잘 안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족같아. 이거 컴퍼니 복지상자 일 회인데 이거 이천 엽전밖에 안 해가지고 이거 맨날 해야 되거든? 이거 컴퍼니 복지상자 이천 엽전 이거 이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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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루당 하나씩 할 수 있어요. 이거 맨날 바꿔야 되는데 이거 맨날 바꿔야 되는데 이거 옵션이 좀 좋아. 아, 이거 아, 들어있는 상품이 너무 좋아. 도화원 나 진짜 저거 바꿔다 도화원 나오면 존나 열받을 것 같긴 해. 이, 이천 엽전짜리 만들어가지고 두 시간 기다리면은 삼십 엽전, 삼십만 엽전짜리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난 개인적으로 이건 존나 선넘이라 생각해. 그럼 처음부터 이런 게 나올 거다라고 말을 했으면 사람들이 엽전을 많이 쓰지 않지 않았을까? 일부러 다 쓰게 해서 캐시 충전 유도하는 거야 뭐야? 댕댕이를 부탁해. 칠월 이십일 점검부터 팔월 십삼일 점까지 뭐야? 이 주밖에 안 하는 거야? 각자의 사연으로 저승해온 반려동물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댕댕이를 부탁해 이벤트 진행. 공원 내 저승의 반려동물 임시 보호관리인 차, 청연차사 엔피씨를 통해 이벤트 퀘스트 진행. 이벤트 기간 동안 저승동물 플레이를 통해 희미한 기억 조각 획득. 반려동물의 방명록에서 반려동물의 스토리와 희미한 조각을 전달해서 보상받을 수 있고, 댕댕이를 부탁해 이벤트 종료 시 전체 기여도 단계별 보상이 수령 가능하고요. 매일 오전 여덟 시 동화나라 공원 내 매일 다른 날짜 다 반려동물이 랜덤하게 등장. 반려동물별 보상은 남은 시간 전까지 수령 가능합니다. 야, 복실이, 뿡뿡이, 인절미, 윙크, 또치, 문어, 봉구, 망고, 퉁퉁이, 개코, 요새, 이지랄. 미친 거 아니니 얘네? 근데 그걸 이 주 만에 여기 다 하라는 거야? 음. 그러면 잠깐만, 이거를 몇 판을 해야 되냐? 거의 내가 볼 때는 야, 십오 포인트, 십오 포인트, 십오 포인트, 십오 포인트, 육십, 구십, 백이십, 백오십, 백팔십이야? <laughs> 설마 연금제 아이템이 들어가 있진 않겠죠? 나 연금제 아이템 들어가 있으면 너무 짜증날 것 같은데 엽전 만냥이 들어가 있네. 근데 엽전도 아깝긴 한데. 어, 난 게임을 그렇게 열심히 할 생각은 없는데. 어쨌든 게임해야 되는 거니까. 자, 드디어 나왔네요. 자, 신규 캐릭터 담연! 담연에 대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능력치는요. 아, 아이템 능력치네요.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별로 좋은 거 아닙니다. 담연 능력치 여기 써있네요. 최고속도 이에 가속도 육, 힘 사, 컨트롤 이를 가진 캐릭터고요. 강, 차사 강림 심볼을 사용하시면 힘 이가 올라가고요. 세대 게이지 삼 퍼센트가 붙어있는 전용 이펙트가 있는 캐릭터입니다. 스토리 캐릭터 아니고요. 기본 정식 캐릭터죠. 차사의 사명이고요. 그 다음에 차사의 휴식 포즈인 것 같고요. 급 급급 여율령 족자 공용 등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자, 수입 바닐라 코스튬 박스, 상점 내 수입 바닐라 코스튬 박스를 업데이트합니다. 수입 바닐라 세트고요. 이런 식으로 여자 옷, 남자 옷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어, 남자 머리 생각보다 잘 뽑은 것 같고, 이 문어 대가리도 귀엽고 이 곰탱이도 귀엽네요. 어, 옷도 나름 색감 뭐야 염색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들. 다면이 끼니까 조금 귀여운 느낌도 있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수입 바닐라 코스튬 박스는 열 개, 열 개 만 원, 다섯 개 오천 원이네. 다섯 개짜리 사면 되겠네. 자, 그래서 내용 정리 딱 해보면요, 저번에 업데이트 때, 저번 업데이트 때 돈지랄 존나 많이 하게 해서 조금 미안하니까 이번에 현질을 조금만 유도를 하겠다 라고 하면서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주식을 쳐내놓질 않나 개지랄 떨면서 뒤통수 깔라고 지렁이를 쳐내지를 않나. 이 와중에 또 아스칼론처럼 씨팔 이상한 등딱지 두 개 쳐내고 저승 플러스 패스 이 차 이건 어차피 무조건 너네 사야 되는 거 알지? 이러면서 이천구백 원 쳐내놓고 갑자기 뜬금없는 댕댕이를 부탁해 이지랄하면서 게임 오지게 하려고 한 다음에 그 다음 갑자기 다면 나오니까 사주세요 이지랄 하면서 마지막에 그래도 조금 모자랄 것 같으니까 박스 하나, 약간 요런 식. <laughs> 약간 간파당한 느낌 인정?